자, 장실 다녀와서 우리 한번 황금동? 아, 그건 <laughs> 광주인가? 모르겠네. 황금동인가 뭐 그런 게 있었는데.
난 그저 평화롭고 싶어. 화장실이 안에 있는 보일러가 따뜻한 집, 집착 게임 머신은 컴퓨터 걱정 않고 살고 싶어. 살고 싶어. 난 그저 평화롭고 싶어. 화장실이 안에 있는 보일러가 따뜻한 집, 집착 게임 머신은 컴퓨터 걱정 않고 살고 싶어. 살고 싶어. 어릴 적 내가 살았던 인천 수인호 하얀 이 층 집 단독주택. 일 층은 집주인네, 우리 집은 계단 올라가 이 층에. 새벽에 배가 아파 깨서 나와보니 연탄 갈러 일어나신 내 어머니.
갈게요.
배고프니 국수 삶아줄까?
됐어요. 엄마 아무것도 모르고 집 밖으로 나와 작은 문을 열고 들어가 쪼그린 채.